네, 안녕하세요. 양귀마 기사입니다. 오늘은 선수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를 준비했습니다. 상대가 귀마로 출발을 했습니다. 저도 한번 같이 따라가 주었고요. 상대가 면포가 뜨면서 지금 중앙병을 노리고 있죠. 그러면 후수 입장에서는 2번 병, 4번 병 중에 마음에 드는 병을 이제 쓸어서 지켜야 합니다. 저는 보통 올라간 쪽 방향 쪽으로 쓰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상대가 양마를 올리고 있습니다. 템포가 느리죠. 그러면 후수 양귀마의 약점은 어디였죠? 양변에 있는 병과 중앙병이 약점이었습니다. 상대가 지금 의도적으로 템포를 늦추고 있기 때문에 약점을 하나 보완을 하고요. 그러면 여기 하나 남았네요. 상대가 이제 차기를 확보하자 기위쌍을 올려줍니다. 나중에 또 이제 차가 한 칸 올라선 다음에 병을 당기게 되면은 약점이 보완되면서 차대까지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상대가 기위쌍이 올라왔습니다. 일단 여기 부분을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포가 위치를 했고요. 여기서 기위쌍을 때리고 들어왔는데 이제 2번 병을 안으로 당겨서 둘 수도 있죠. 일단 차 한 칸 하고 당기는 수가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일단 좀 수비적으로 좀 더 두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깥으로 밀면서 잡아주고 상대가 조를 붙였다라는 것은 이제 차가 이동하겠다 이거죠. 독졸이니까. 그래서 일단 차 한 칸 올라서고 상대가 들어섰을 때 이제 좌진 방향으로 4병을 구축합니다. 상당히 튼튼해져. 상대가 포가 위치했고요. 기위쌍 한번 떠줍니다. 상대 차가 위치하자 귀마까지 한번 진출해 보았고요. 상대가 지금 중앙을 좀 이제 두텁게 작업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수로 걸어주고 상대가 모았을 때 좌삼줄 잡아줍니다. 이제 좌삼줄을 잡았다라는 것은 이제 상대의 공격 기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이 없다. 그게 의미하는 바는 이제 안궁을 안전하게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상대가 차가 들어섰고요. 아무래도 5선에 양차가 있기 때문에 조금 위협적일 수는 있습니다. 일단 궁수비. 물론 여기서 면포로 때리고 쳤을 때 포로 취하는 수도 있지만 상대는 그렇게 두진 않았고요. 상대가 궁을 내리자 이제 무난하게 궁수비 들어가 줍니다. 상대도 궁수비가 끝나서 일단 포를 위치했어요. 이제 한 번 그리고 다리 삼아서 양포 분할하겠다. 근데 여기서 상대가 시간을 많이 주더라고요. 그래서 계획대로 기분 좋게 자리했습니다. 포가 위치하자 양포 분할까지. 상대가 이제 포가 위치했고요. 이제 사까지 한번 올려줍니다. 일단은 계획은 상대 진마 방향 안궁을 계획을 했는데 여차하면은 귀마 방향으로 안궁을 할 수도 있겠다.
여기서 늦은 차대를 붙여주니까 후수 입장에서 좋을 수밖에 없죠. 이제 당겨주고요. 상이 떴지만 또 당겨주었기 때문에 지금 상이 때려도 양득을 취할 수 없습니다. 그쵸? 상대가 변으로 뜨자 저도 한번 이제 5선 진출해 보았고요. 상대가 누르자 궁을 한번 빼줍니다. 이쪽 포를 좀 묶는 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중에 또 포병타 이후에 잡았을 때 이제 포로 말을 취하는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조금 안일하게 대응을 했습니다. 근데 상대의 차가 들어서자 일단은 좌삼줄 잡았고요. 물론 잡았을 때 차가 끼우는 수가 있겠죠. 상대가 우삼줄 잡자 일단 포가 위치를 했고요. 여기서 상대가 귀마가 이탈을 했습니다. 이제 귀마가 이탈했다라는 것은 이제 공격적인 수로 이해할 수는 있는데 수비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 칸 물러서고 상대가 이제 교환을 요청하고 있자 일단은 포가 뜨면서 진마를 노렸는데 상대가 제 계획대로 움직였습니다. 왜냐면 병을 밀면서 지금 산길이죠. 그래서 상대가 차가 피했을 때 진마를 취하게 되고 상대가 포를 잡지만 여기도 실수죠. 잡히게 되고 기분 좋게 기물 교환이 진행이 됩니다. 여기까지 한 번의 실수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여기선 절대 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상대 차가 움직이지만 지금 면포가 없죠. 가운데로 불러드립니다. 상대가 압박을 해도 일단은 선수로 노리고 때리자 잡아줍니다. 여기까지 보면 상대 이제 뛰는 기물 없습니다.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 이거는 인공지능이 와도 <laughs> 못 이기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포 한번 불러드리고 이제 포로 수비를 해줍니다. 상대가 들어서자 일단 포를 움직이고 싶기 때문에 일단 눌러주고 위치합니다. 상대가 계속 압박을 가하지만 저는 좋죠. 진행이 되고 눌러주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말을 타했는데 계획은 이렇게 졸로 잡아라 그랬을 때 이제 기위쌍이 이렇게 뜨는 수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차를 좀 걸면서 이제 입궁수를 보았는데 여기서 상대가 수를 좀 더 단축해 주었죠. 바로 이제 입궁수의 외통으로 대국이 마무리됩니다. 네, 오늘은 선수귀마 대 후수 양귀마 기보를 준비했고요. 영상 시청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